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리뷰해볼 메뉴는요, 개성 왕 주꾸미 만두입니다. 주꾸미 만두. 만두 전쟁. 제가 얼마 전에 XO 만두, 프리미엄 만두도 리뷰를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는 일반 왕교자 형태의 만두를 XO로 갈아탔는데 이게 마케팅이 잘 안 된 건지 아니면은 비비고에 선점했던 그 어마어마한 인지도를 못 이긴 건지 마트에서 제품이 잘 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있습니다. 지금 XO 만두가 없어요. 그렇게 만두들이 춘추전국 시대를 맞아서 엄청 싸우고 있는 가운데 만두 전쟁인 이 시대에 또 동원에서 개성 시리즈로다가 세 가지나 내놨어요. 일단은 요 불고기 만두를 봤을 때 요 화면상으로는 이게 뭐 거의 만두인가? 그냥 고기를 만두피로 싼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내용인데, 과연 요게 조금 끔찍한 혼종이 될 건지 혹은 이제 만두로서의 그런 역할을 잘 하면서 맛있게 불고기 맛을 내줄 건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저번에 XO 시리즈 리뷰할 때 새우 만두는 비싸서 새우가 많이 들어가야 우리들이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퀄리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나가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개성 왕새우 만두는 과연 어떤 퀄리티를 보여줄지 한번 봐야 될 거고요. 왕 주꾸미 만두, 요것 또한 쭈꾸미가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쭈꾸미는 어느 정도 들어가 있으며 이게 만두라는 이미지와 잘 맞는 음식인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부터 볼게요. 일단 왕 불고기 만두가요, 이게 지금 350g짜리 두 팩이기 때문에 700g 보시면 되는데요. 700g에 9,200원. 요즘 보통 만두를 100g에 1,000원 정도 보면은 적당한 괜찮은 만두의 가격이거든요. 그에 비해서 훨씬 비싸죠. 700g에 9,200원이고요. 자, 그리고 왕새우 만두. 왕새우 만두는 저는 100g에 2,000원 정도 돼도 정말 맛있고 실하다면은 그게 대박이 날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왕새우 만두 315g짜리 두 개니까 630g이거든요. 630g에 5,980원. 630g에 5,980원이면 100g에 1,000원이 안 하는 거죠. 조금 걱정이 됩니다. 과연 새우가 넉넉히 들어갔을까? 이 가성비, 이 가격에 새우가 넉넉히 들어가서 만족할 만한 왕새우 만두라는 타이틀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예, 그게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왕 주꾸미만두 380g짜리 2개, 760g이죠. 760g에 6,980원입니다. 요것도 100g에 1,000원이 채 안 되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봤을 때. 한번 먹어보죠. 일단은 표지에도 나와 있듯이 다 찐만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찐만두로 먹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요 달라붙지 않게끔 육류 살짝 뿌려서 기름 코팅 살짝 갈게요. 요래 해주면 만두가 잘 안 달라붙죠. 다 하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양을 가늠하기 위해서 다 하겠습니다. 요쪽에 이제 불고기 만두, 요쪽에 왕새우 만두, 자, 그리고 요쪽에 쭈꾸미 만두는 빨개 빨개. 자, 개수 확인 갈게요. 자, 일단은 불고기 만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들어있고요. 왕새우 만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들어있고요. 쭈꾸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차이 나요. 9개, 10개, 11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닫고 쪄보죠. 군만두요? 두 개씩만 군만두 해먹자고? 원해요? 원하면 해드리지. 불고기 2개, 새우 2개, 쭈꾸미 2개. 군만두 2개씩 구워보자. 그럼 군만두 이쪽에서 할게요. 군만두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요. 적당한 온도에서. 와, 불고기랑 새우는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익히다 보면. 자, 6, 7분 찌는 거고 굽는 거는 3, 4분이에요. 앞에서 해달라고? 그래요. 네, 앞에서 하겠습니다. 자, 만두를 일단 구워봅니다. 너무 센 불에서 하면은 안에가 안 익어요. 불고기, 새우, 주꾸미. 근데 이제 기본 바닥이 제일 중요해요. 요 제일 처음에 밑바닥이 딱 이렇게 요 날개가 위로 왔을 때의 그 밑바닥면이 잘 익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제일 포인트예요. 요것도 만두피들 보니까 요 겉에 이제 구우면서 펌핑이 되면서 바삭함을 표현해주는 그런 반죽이 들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조리법에 군만두를 할 때 잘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는 냉동 제품을 넣고 중불로 3분간 노릇노릇하게 구운 후 소주 한 컵에 물을 붓고 뚜껑을 덮은 후 3, 4분간 익히면 맛있는 만두가 된다.
색깔이 날 만큼 난 것 같으니 이제 이 제조사의 의도에 따라 시키는 대로 한번 물을 붓고 반 스팀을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물을 소주 한 컵 정도. 난리가 나겠죠? 와, 겁나 맛있게 익고 있다. 자, 이제 꺼도 될 것 같아요. 바닥은 색깔이 조금 더 나지 않았을까. 자, 이제 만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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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시키는 대로 했더니 제가 볼 때는 바삭한 거는 확 줄었어요. 허허. 그냥 그 군만두의 맛은 가지고 있대 좀 더 찐만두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새우만두, 불고기만두, 만두엔 김발이지. 자, 일단 군만두부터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에가 불고기, 가운데가 새우, 끝에가 주꾸미. 자, 리뷰이기 때문에 간장 같은 거 최소화하고 본연의 맛을 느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불고기. 여러분들 기대 가득 찬 불고기. 자, 하나, 둘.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죠? 불고기 느낌이 잘 안 나는데? 냄새는 조금 잡채 같은 느낌인데요? 그리고 조리법대로 써있는 대로 했더니 바삭함은 거의 요 끝 날개 부분 쪽이고 나머지는 다 촉촉한 느낌이에요. 예, 갈비만두 맛이 납니다. 이게 그래요, 사실. 여러분, 갈비 양념과 불고기 양념이 사실상 거의 비슷하고 고기와 조리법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거든요. 불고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자작하게 볶으면서 습열로다가 볶아가지고서는 먹는 형태가 이제 불고기라고 한다면, 갈비는 좀 드라이하게 건열로다가 뒤집어가면서 익혀서 먹는, 그리고 그 고기 부위가 주는 맛이 좀 더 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다져가지고 야채들과 섞여 있는 경우는 구분하기 쉽지 않아요. 양념 베이스가 단짠 베이스로 비슷하기 때문에 갈비만두와 불고기만두를 놓고 두 가지 중에 뭔지 맞춰보시오 하면은 갸우뚱할 수밖에 없어요. 이 비주얼적인 부분과 부위가 주는 맛인데, 여기 절대 불고기만두라고 해서 불고기가 들어가고 갈비만두로 해서 갈비살이 들어가진 않을 거거든요. 거의. 거기다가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갈비살과 돼지고기 불고기살 구분하기 힘들죠. 양념돼 있는 거라면 더더욱. 제일 비쌌잖아요. 700g에 9,200원. 아쉽습니다. 자, 다음 새우만두 갑니다. 부추가 좀 보이고요. 새우가 통으로다가 보이진 않지만 이것도 조금 갈아서 다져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새우가 왕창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한 봉지에 10,000원 정도 하더라도 새우가 꽉꽉 차 있다면 정말 특식으로 한 번씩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희망이 있었는데 먹어볼게요. 새우가 중간중간 덩어리를 씹혀요. 새우 막 이만큼 넣어서 막 딤섬처럼 먹고 싶은데 새우 향이 나요. 중간중간에 새우의 식감도 있어. 그 덩어리로 들어있는 새우에 톡톡 터지는 식감도 있어요. 근데 제가 반을 쪼개서 반은 그냥 막 우걱우걱 씹어 먹었고 반은 조금 식감을 느끼려고 노력했잖아요. 첫 번째 반 먹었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 조금 고급진 어묵 맛? 새우살 함량 조금 높은 어묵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부재료에 새우 향이 다 뺏겨서, 그리고 그 부재료 향이 새우에 덮어서 섞여버린 그 향이, 아우, 이 만두 아쉽다. 그러니까 저는 아예 비싸면 비싸야 돼. 이게 새우 제가 저번에도 XO 만두 리뷰 때도 제 의견을 말씀드렸지만 새우 만두는요 그냥 새우가 우와! 그 프리미엄이라면 그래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 거죠. 뭐 등급별로 다양해지는 건 좋아요. 근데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일단 주꾸미만두 보겠습니다.
와, 요거는 약간 그 옛날에 제가 불닭볶음, 불닭만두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약간 속이 매콤해 보이는데 쭈꾸미 볶음 냄새가 나요. 먹어볼게요. 맵네, 맵네, 맵네. 일단은 맛있어요. 그냥 다른 걸 분석하기 이전에 맵고 달고 짜고 한 그런 기본적으로다가 맛없기 힘든 풍미를 내주고 있고, 쭈꾸미가 중간에 또 씹혀요. 그리고 쭈꾸미 외적으로다가 다른 재료들이 되게 알차게 들어가 있어. 꽉 찬 느낌이에요. 불향까지는 안 느껴져요. 재료 잠깐만. 돼지고기가 베이스로 깔리네요. 돼지고기가 제일 많이 들어가네. 쭈꾸미를 제외하고 기본 베이스가 기본 돼지고기로 하는 만두 맛이에요. 오징어도 섞여 있고 양배추, 쭈꾸미. 쭈꾸미는 굉장히 함량이 낮은데 양념 맛 자체를 쭈꾸미에다가 베이스를 맞춘 것 같아요. 그래서 먹었을 때 어? 쭈꾸미 볶음스러운 맛인데? 그러니까 요거 맛을 딱 표현해드리면 쭈삼을 갈아 넣은 듯한 느낌? 아, 이거 찐만두 맛보기 전에 우리 이거 어쩔 수 없어. 우유를 한 모금 해야겠다. 쭈꾸미가 제일 낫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은. 자, 입안을 살짝 정돈을 했고, 자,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와, 이거 꺼내놔야겠다. 안 되겠다. 불고기, 새우, 쭈꾸미. 자, 불고기 찐만두 다시 갑니다. 요거는 찐만두. 안에 재료가 당면이 굉장히 많고, 일단 딱 봐도 속이 약간 좀 빈 느낌이 나요. 그죠? 갈비만두랑 차이점을 뚜렷이 못 느끼겠어요.
타이틀을 불고기 만두를 가지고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잔뜩 기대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만두 맛은 맛있어요. 만두는 굉장히 맛있고 좋은데 갈비 만두라는 우리에게 임팩트 강한 만두가 기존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와 차이점을 조금 느껴보기에는 굉장히 엄청난 미각이 필요로 하다. 자, 새우만두입니다. 새우만두 보시면 지금 찢었는데도 가운데가 안 부서지게 딱 뭉쳐져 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부추랑 이런 당근이랑 잘 뭉쳐져 있었죠. 이렇게 그런 느낌은 이제 좋습니다. 굉장히 괜찮은데 새우에도 뭔가 오징어가 씹히는 것 같은데? 오징어가 들어가네. 새우가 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 새우가 향이 이렇게 폭발하지 않으니까 그 은은하게 나는 새우 향이 자칫 비린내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약간 새우 함량이 있는 어묵 느낌? 그런 느낌? 아쉬운 느낌. 자, 쭈꾸미. 아까 구운 거에선 괜찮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비주얼은 굉장히 좋아요. 쭈꾸미가 대놓고 쭈꾸미처럼 다리가 말리거나 그런 모습이 보이진 않지만 보시는 것처럼 일반 만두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돼지고기 베이스로 다 깔려 있고 오징어랑 쭈꾸미가 들어갔지만 양념 베이스를 쭈꾸미 볶음 양념으로 해서 냄새는 굉장히 그 쭈삼 냄새가 나요. 쭈꾸미 볶음 냄새가 나. 내 생각이었으면 얘가 더 맛있어야 된다, 얘가 더 비싸야 된다고 봐요. 이 재료 꽉 차 있는 거면 얘가 소고기라면 모르겠는데 지금 얘도 돼지불고기잖아요.
맵네. 맛있게 맵네. 근데 얘가 지금 760g에 7,000원을 안 하는 건 6,980원이거든요. 얘는 괜찮아. 얘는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얘가 한 9,000원대 갔어야지, 그럴 수 있지, 이럴 수 있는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싼 느낌이 드는 느낌이에요. 쭈꾸미 괜찮아. 이거 재구매해서 있어요. 이렇게 조금 매콤 칼칼한 만두가 김치만두 말고는 없는데, 그렇다고 김치만두가 이렇게 더 맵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김치만두보다 좀 더 칼칼하고 얼큰한 만두를 원한다 하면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불닭만큼 맵진 않아요. 불닭만큼 맵진 않고, 고기를 딱 봐도 이렇게 지방 함량이 많지 않은 그런 퍽퍽한 살로 쓴 게 느껴지고요. 구워 먹는 게 맛있어요. 군만두도 이렇게 뒤에 조리법대로 하지 마시고 그냥 군만두. 피가 약간 보시면은 요 위쪽 부분도 날개 부분도 좀 과해서 이게 구워져서 바삭하면은 괜찮은데, 쪄졌을 때 이게 질긴 요 느낌이 뭐 쫀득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조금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와, 새우만두는 정말 좀. 그러면 간장 기본 베이스 맛 다 봤으니 여러분들이 평소에 드시는 간장을 곁들여서, 자, 불고기 만두 간장, 새우만두 XO만두랑 비교해주세요. XO만두가 더 나아요. XO만두가 좀 더 새우향이 강했어요. 자, 새우만두. 뭔가 일본에서 먹었던 저가형 딤섬 맛이 나요. 그 냉동 딤섬 있죠? 마트 가면은 2,000원 막 이렇게 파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불고기는 역시나 무언가 곁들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비빔면 같은 거 곁들여 먹으면 얘는 그나마 맛있을 것 같고, 근데 얘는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다. 쭈삼을 갈아 놓은 듯한. 그리고 맵다. 쭈꾸미 자체 맛이 강하진 않은데요, 돼지고기랑 섞여 있는 그 해산물이 주는 향은 들어있고 양념이 쭈꾸미 양념이에요. 일단은 맛있다 맛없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최대한 제가 풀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드렸는데, 쭈꾸미만 재구매 의사가 있고 나머지는 글쎄요, 많이 아쉽습니다. 구워 드셔, 구워 드셔.